호재 소식이 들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어떻다? 갈 수가 없다. 갈 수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어땠습니까? 오전에 진짜 박살이 났습니다. 오전에 개박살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진짜 시장이 엄청나게 밀렸고, 특히나 코스닥이 조정의 폭이 훨씬 더 깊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후 들어서면서는 조금 그 폭을 좀 줄였다. 그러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4%까지 자, 조정이 됐습니다. 모든 대부분의 종목들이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부분이 이제 계엄과 관련이 있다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어찌 되었던지 간에 윤석열 정부에서 자, 비상계엄을 이제 일으켰고, 그 다음에 이게 불발이 됐죠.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후폭풍이 지금 몰아닥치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내일 그 운명의 날이 펼쳐집니다. 정치가 시장을 망치는, 자, 이게 바로 비상계엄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정치가 다시 시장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바로 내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장에는 좀 강하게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월요일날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실시간으로 좀 소식들을 알려드림과 동시에, 자, 우리가 가장 중요한 이 매매 타이밍에 대한 부분, 진짜 폭등이 나올 수도 있고 폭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주말간에도 집중을 해야 될 이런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은 전반적으로 강프로가 이 정보방 통해 가지고 정보라든지 매매 타점이라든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HLB라고 한번 더 써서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매매에 좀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순간이 되어버렸는데, 자, 일단 앞서서 제가 이 비상계엄과 관련된 이 후폭풍, 특히나 이 경제와 관련된 부분들을 좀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는데, 주요 글로벌 투자 기관들 전부 다 지금 어때요? 우리나라 경제 상황, 내년도 이제 경제 성장률을 어떻게 하고 있다?
하향 조정을 하고 있다. 전부 다 1%대입니다. 2%가 이제는 하나도 없어요. 전부 다 뭐 1.6, 1.7까지도 떨어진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안 그래도 경기 침체다, 뭐 기업들이 굉장히 위험하다, 줄도산 위험에 처해 있다, 뭐 이런 등등등 안에서 돈이 안 돌고 있는데 돈맥 경화라고 하죠. 이 돈이 안 돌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주요 투자 기관들의 이 자금까지 빠져나갈 이런 우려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단초가 이 환율을 보시면 되는데, 환율이 일단은 1416원으로 겨우 지금 막고는 있는 상황인데, 자, 그만큼 외환 보유고가 이거 막고 있는 만큼 굉장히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뜻할 수가 있는 거고, 계엄 당시에는 2시간 동안에만 무려 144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1440원까지 이게 돌파를 했었다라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1390원대에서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꾸준하게 상승을 매일매일 나왔었을 때 그런 추세대로 3, 4개월을 꾸준히 상승을 해야지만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1440원 구간이었었다라는 거예요. 진짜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진짜 정말 암울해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러한 리스크 때문에 이 단기적인 해외 자금들은 좀 강하게 빠져나갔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단기적 자금이 아니라 이 중장기적인 이런 자금들이 정말 중요한 건데, 지금 환율이 지금 계속 어쨌든 연기금이나 정부에서 계속 막고는 있지만은 이걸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그렇게 되면 이 정말 큰 자금들인 이 중장기적인 자금들이 글로벌 투자기관들에서 아마 포트폴리오에서 우리나라의 비중을 조금 줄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줄이게 되면은 그만큼 자금이 이제 빠져나가게 되고 우리나라 경제에는 직격탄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을 제가 감히 운명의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탄핵이냐 아니냐, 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일단은 탄핵으로 갈 경우에는 이 불확실성을 해소했다, 시장은 이렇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박근혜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막상 그 전까지는 굉장히 시장이 혼란스러웠었지만은 막상 탄핵 가결이 나왔을 때는 사실상 시장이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지 않았다. 오히려 그때부터는 이 불확실성 해소로 인해 가지고 강하게 반등이 나와 주었다라는 거예요. 주요 이 해외 언론들, 해외 외신들을 좀 보더라도 얘네들이 얘기하는 것도 전부 다 같습니다. 하야냐 탄핵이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고, 결국에는 시장이 원하는 방향도 탄핵이나 하야인데, 자, 오늘 오후 들어서면서 이 조정폭을 급속도로 좀 줄일 수 있었던 계기 중에 하나가 또 이제 한동훈 대표가 이제 대통령을 만나면서 좀 그러면서 낙폭을 굉장히 줄였죠. 그러면서도 이제 주변 환경들, 뭐 수방사령관이라든지 특전사령관이라든지 방첩사령관이라든지 전부 다 지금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양심 고백, 양심 선언을 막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방위적으로 자기네들은 큰 잘못이 없다. 명령에 따랐을 뿐이고 시민들이 다치지 않게끔 최대한 조치를 취했다. 자, 뭐 이러면서 이제 양심 선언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장의 낙폭이 굉장히 줄어들었는데 결국에는 탄핵이나 하야 이쪽으로 조금 강하게 무게중심이 쏠리는 상황이었었는데, 만약에 내일 이제 탄핵에 대한 의결이 이제 펼쳐지는데, 만약에 탄핵이 불발했다. 불발 시에는 진짜 이거는 핵폭탄급의 어마어마한 이 패닉셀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전부 다 해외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라 지금 개인 투자자들도 전부 다 지금 투자금을 회수하려고 들 거고, 그럼 우리나라 경제 정말 말 그대로 개박살나는 그 자체가 됩니다. 꾸준히 해외 자금들은 꾸준하게 점진적으로 꾸준하게 계속해서 빠져나가게 될 거고, 앞으로 거의 2년 반 동안 남아있는 2년 반 동안 임기 동안에는 사실상의 신뢰를 잃어버리는, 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주가는 정말 크게 조정을 받을 거다. 예전에 우리가 코로나 초기에 터졌을 때 어땠어요, 주가? 미친 듯이 폭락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반등이 강하게 나왔지만은, 이게 여기서 정말 무서운 게 코로나 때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똑같은 상황이었었고, 여기에서 자금이 엄청나게 풀리게 되면서 이 유동성이 넘치다 보니까 급반등이 나와주는, 자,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자, 이번 계엄으로 인한 사태는 그냥 우리나라에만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좀 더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 여기에다가 외국 자금이 다시 또 들어올 수 있을지, 이미 비중을 축소를 해버리고, 이게 만약에 인도라든지 아니면 브라질이라든지 이런 신흥국으로 이런 자금이 갔었을 때 다시 돌아오기가 굉장히 시간도 걸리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이 정말 중요한 거고, HLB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런 시점에서 이번에 또 간약 이번에 또 담관암 치료제까지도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글로벌 라이센스 독점 계약을 체결했다. 뭐 이런 호재 소식이 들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어떻다? 갈 수가 없다. 갈 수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특히나 이 월요일 날 주말간에는 이제 모든 게 결판이 날 거예요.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월요일 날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죠. 자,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정보 받으시면서도 매매 타점도 함께 좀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강프로 정보방 참여 방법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HLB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강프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 정보방을 통해 가지고 주말간에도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